안녕하세요. 핸드폰 촬영 이 일차입니다. 저희는요, 나갑니다. 어디 나가죠?
우리 양말 사러.
아니지.
그러면.
저희 내일 랜덤 선물 교환하기 이벤트 하기로 했거든요, 친구들하고. 그래서 그 선물 사러 가요. 신나 안 신나?
신나, 배고파.
그래서 석규가 예민하구나.
배고파. 뭐 먹을 거냐고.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를 갈 거냐면요, 여기 갈 거예요.
뭐요?
경화분식. 경화분식. 여기 색깔이 바뀌었네.
나 바뀌었네.
뒤집게 못해.
<laughs> 옷이 너무 두꺼워.
아이고 잘하네.
어?
이, 이게 킥이거든요. 이 김치. 맛있겠다. 책 사왔습니다.
야야, 시내 구경해. 너 시내 처음 와보지?
리아 시내 첫 구경입니다.
자, 자, 앵글을 좀 똑바로 해주세요, 감독님.
이렇게 해야 돼, 그럼.
어, 그래, 그렇게 해. 원래 그렇게 다니잖아. <laughs> 어, 부끄러워. <laughs> 양말 다섯 개, 다섯 개 괜찮을 것 같은데?
구경 중. 스포하지 마.
어?
근데 그게 여자가 걸릴 수도 있고 남자가 걸릴 수도 있어서 스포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남자 다섯 개, 여자 다섯 개. 근데 내가 그 사러 가면 다 알 거 아니야.
<laughs> 그냥 모르게 사.
어떻게 모르게 사. 양말이라도 하나 사줘야 되나?
필요한 사람 석규밖에 없는 거 아니야?
안 돼!
<laughs> 교보문고 왔습니다.
결국 리아는 엄마한테 안겼어요. 요즘 유모차 타고 잠을 잘 못 자는 것 같아요.
눈 돌아가는 거 봐. 어, 저 잘생겼어? 저 오빠?
<laughs> 누군데?
<laughs> 아, 몰라.
누구야?
계속 도로도로 쳐다보는데.
너 왜 그래? 누군데? 그만 봐.
<laughs>
아, 맛있겠는데.
근데 지금
맛있어? 응.
사장님이 안 계시거든? 근데 좀 덜 맛있어.
선물 사기 다 완료했습니다. 저도 유리 거를 모르고 유리도 제 거를 몰라요.
석규 샀어?
그날 가서 확인하겠습니다.
아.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기념이기도 하고 오랜만에 태산이네 만나러 갑니다. 거기서 자고 올 거예요. 집 오 분 거리인데 리아 때문에 잠 자고 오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짐을 싸야 됩니다. 리아의 첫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지금 저희 가야 되고 시간이 늦었는데 리아 일어나가지고 울고 있는데 선물 포장한다고 저 지금 방에서 안 나와요. 뭐 얼마나 거창한 거 샀다고. 나올 생각이 없어요. 나올 생각이. 빨리 가야 된다고!
나왔습니다. 리아, 엄마 옆에 오랜만에 탔지? 아, 응. 저희 맞춰 입었어요. 레드. 저희는 레드, 리아는 그린. 그들이 옵니다.
어우, 추워.
Hi.
이렇게까지 안 해.
안 떨어져.
팔아먹을 것도 안 돼. 좀 깎이면 어때?
근데 목걸이는 좀 두껍게 해야겠다. 끊어지니까.
그니까.
팔찌도 그래. 팔찌도 좀 굵어야 이뻐.
나 팔찌 있으니까 목걸이로 해줘.
일 밀리미터로 되나? 아, 내 거 괜찮은데?
내 것도 괜찮아.
그래? 어떻게 저렇게 자신이 골라놓고 자신이 괜찮다고 말할 수 있지?
나는 진짜 어렸을 때부터 이게 너무 갖고 싶었어.
어렸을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어, 항상 소망하고 갈망, 갈망하고 소망.
그러면 하나 사.
아니, 이 두 개의 폭탄은 피하면 될 것 같아.
어.
왜냐면 포장 열심히, 아, 아, 삼십 분 동안 하다가 밥을 못 먹었다니까.
포장은 안 했을 거 아니야. 포장을 했다고?
아니, 그러니까 서로를 모르게 해야 되니까
아니, 나도
그냥 불투명한 종이 가방에 넣으면 되잖아.
이제 밥, 아니, 그러니까 혼자 방에 가가지고 막 부실부실 때리면
아니, 석규가 너무 포장 열심히 해놓은 거야. 가겠습니다. 이마트!
쇼핑 뉴스입니다. 지금
이 옷이 청민이랑 태산이네가 사준 거예요. 가서 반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아, 너네가 선물해준 옷이야. 이제 이제 사이즈 좀 맞아. <laughs> 에이, 말같지.
많이 컸네. 진짜.
얘야, 트리다, 트리. 트리 처음 본다, 리아.
첫 크리스마스야?
어, 첫 크리스마스지.
그치? 첫 크리스마스.
이게 뭐야?
크리스마스예요.
양말 준비됐어?
<laughs> 양말 준비됐냐고! 저희도 요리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따란! <laughs> 크리스마스다.
너무 어려운 걸 사왔는데, 청민아?
아, 중간 점검하겠습니다. 어, 재료들이 아주 맛있어 보여요. 이런 재료들로 음식 망칠 순 없지, 설마. 맛이 없겠어? 그지? 아, 여기 요리의 주인.
아닌데, 나. 이 요리 누가 하자고 했는데.
<laughs> 그지? 여기 요리의 주인.
그 유리가 하자고 했잖아.
그건 제안한 거고, 이제 음, 음식 주인은 이제 청민이지. 여기 꽃게도.
이거 먹어봐봐.
짜, 짜다고?
엄청 짜!
자, 자, 우리는 할 일 다 했으니까. 자, 아, 저희는 일 처리를 빨리 끝나가지고 먼저 좀 여유 있게 한잔하고요. 마무리들 열심히 하라고.
요리가 거의 막바지에 향해가고 있습니다. 소스도 다 만들었고요. 게 손질 전석규 씨 하고 계시고요. 지금 오징어.
정민 씨가 자르고 계십니다. 저는 소시지 먹고 이거 담당. 와, 맛있겠죠? 이렇게 해서
두 겹이야.
어?
뭐야 너?
아, 공기 좀 넣으려고.
아, 나 흔드는 건 줄.
아, 난 저렇게 흔드는 건 줄 알았는데.
나도 이게 흔드는 건 줄 알았어. 와, 필리핀이다, 필리핀, Filipino.
잘한다. 아, 넷이서 오셨어요? <laughs>
아니, 근데 뭐 해본 적이 있는 거야?
아니, 나 처음 해봐.
되게 잘 섞는다.
너 무슨 패밀리 레스토랑 직원 같아. 자.
상차림 완성.
아, 손으로 꺼내야겠다. 그냥 잘 벗어놓고 또.
메인.
Water please.
이거는 햄이랑 유리장.
저희 선물이어서 여기다가 올려놓으려고요.
내 거, 내 거 좋아요.
방금 저게 크게, 아, 일부러 저렇게 했구나.
여기다 모여놓으려고.
가리려고.
내 거 좋아요.
야, 저건 장봐 왔어?
어, 진짜. 아, 저렇게 있으니까 크리스마스 같다.
와!
우와!
샴페인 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우와, 소리도 나네?
크림 부드럽게.
이거 그냥 가스 빠지는 소리.
크림 너무 많은데?
아, 그래?
<laughs> 거의 아닌데?
아, 너 유성균이
크림. 아니, 크림 부드럽게 해달라고 했어 나는.
부드럽게라고 했지 많이라고는 안 했는데.
이 맥주 못 따르게 대회에 나가야겠는데?
이 정도면 동상.
<laughs> 자, 뽑기 준비합니다. 네, 선물도 뽑을 거예요. 뭐 갖고 싶어, 정민이?
뭘까? 나? 나 유리 거.
다 만들었고요. 이거에다.
이거 어디서 났어 이거는? 아,
첫 번째 뽑는 건 내 선물의 번호를 뽑는 거야. 그래서 저기다가 이제 적어 놓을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뽑는 게 내가 받을 선물을 뽑는 거야.
오케이, 이해했어.
오케이?
그 그러면 처음에는 유리가 다 뽑아야 되는 거네?
아니, 아니, 각자 뽑는
아니지.
<laughs> 혼자 이해 못했어.
거지. 원래 그래, 원래 그래. 익숙해.
먼저 확인해야지.
어, 나 사 번이다. 나 사 번.
너, 어. 나 일 번.
자기 건 아니라는 거지?
어, 난 내 건 아니야.
어? 일 번이 누구였어?
일 번 나.
태, 오, 현이, 오.
어, 가장 인기 있는 선물이었어.
맞아. <laughs>
나 오 번. 오 번 누구지? 아, 망했다!
그럼 내가 삼 번이다.
삼 번, 삼 번, 삼 번.
어, 내 거야, 내 거.
자, 일 번부터 일 번 누구야?
일 번 저요.
자.
뭐야, 뭐야?
제 선물 주세요.
뭐야, 뭐야?
록시땅 핸드크림하고 비누.
오, 오, 나 고민했는데 록시땅 핸드크림 하려고.
오.
오, 핸드크림 좋아.
핸드크림하고 비누 세트.
오,
오.
오, 좋다. 나 이 번?
이 번. 이 번 뭐지?
이 번. 이 번 뭐야?
어?
아, 나 떨린다. 안 돼?
뭔가 깡통 소리 났는데?
잠깐만. 아, 뭐야.
아, 김이야, 김.
아니, 이 김이 맛있대.
맛있겠다.
아, 곱창김?
아,
아, 나 곱창김 좋아하는데.
어.
좋아, 좋아, <laughs> 좋아, 좋아.
삼 번.
한 번, 한 번 이거야.
아, 삼 번 나구나.
아, 이거 내가 산 거긴 한데 난 이게 되게 필요했어, 내가.
어. 삼 번?
어, 그래서 샀어. 근데 만족할지 모르겠어.
삼 번? 어디 보자. 뭔가 아기자기한데?
뭐야?
다이어리야. <laughs>
와, 이거 어딨어?
아니, 필요하잖아, 일할 때 우리.
나도 다이어리 생각했는데.
크레용 신짱.
정, 정발입니다, 정발.
다이어리.
나 사 번?
야, 이거 야무지게 써야겠네.
뭐야, 유리 거.
아, 이거 유리가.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카드를 한번 읽어볼게.
뭐야, 저게?
아, 이거는 그 박스, 겉박스.
아.
아,
크리스마스 카드까지 있어. 유리 선물을 받은 행운의 주인공.
오.
한 해 수고했고 앞으로 행복하고 옆에 있는 짝지와 함께 즐거운 연말 가득하길.
근데 남편
점점점 별.
주작 아니야?
내, 내, 내 선물 쓰면 고독은 날아가고 즐거움만 가득한 모험이 될 거야.
그러니까. 주작 의심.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화이팅.
보드게임이다.
보드게임이다. 뭐야?
뭐야, 이게?
뭐야?
보물인데? 원피스잖아, 이거.
내 머리에 술을 뒤집어 씌우던 힘을 침묵했던 웬만한 일을 다 하지만 이유에서라도 내 친구를 괴롭히는 건 용납 못한다.
야, 이건 정성이다. 잘했다.
원피스. 보물이야?
어.
어, 귀엽다.
저게 뭐지?
보물! 아, 술, 그, 그, 군, 군인용 술통, 군인용 술통.
아, 술통이다. 술통이야.
과연 오 번.
이게 뭐지?
아, 나 저거 제일 궁금해.
나 진짜 어렸을 때부터 갖고 싶었던. 아, 본인이 까다 까게 하세요.
아, 맞아. 얘야.
나야? 어렸을 때부터 갖고 싶으면 말했잖아. 사, 사라고 비싼 거 아니니까. 어? 술이다.
어?
술인데?
카드, 카드부터 읽어줄래요?
카드가 어디 있어? 아, 아 카드가 여기 붙어있네. 오, 럭키 가이. 언제나 연말을 함께하는 메이트로서 올해도 고생 많았고 내년 말까지 무탈하게 잔잔하게 지내보자고. Merry Christmas. By 해병이라고 써놨어.
어... 특히 너 좋아할걸?
술인가?
아, 이게 뭐야? 오징어 뭐야? 왜, 왜 오징어야?
그래서 이거 해.
아니, 나 진짜 광고, 야, 마른 거, 마른 거 아니다. 광고주다.
이거 오늘 먹으려고 그냥 갖고 온 거잖아. 야, 그래도 어, 동해 오징어네.
어. 대박이다.
아, 그래. 야, 포항에서 그 제조한 거야.
근데 울릉도가 아니네.
아이, 필요 없어. 요즘에 그 귀한 거야.
아니, 난 내 선물에 제일 자신 없었는데 내 선물이 제일 괜찮은데?
아니야. 야, 이게 제일 낫다.
야, 내 선물이 제일 낫네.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아, 형이 뭐 연애하더니 이거 케이크 잘 자르네. 네?
말투가 건달이야 너?
어, 삼 차지? 유리가 남의 집에서 오 분 쓰기.
칠천 얼마야?
배 터질 것 같아요.
버터, 버터. 버터 냉장고.
버터 왜?
버터 해야 건데.
태산이 준 건데 태산이가 약간 양보를 해가지고 다 같이 먹네.
양보한 적 없어.
자, 저희 다 먹었고요. 이제 그 현이라는 친구가 갑니다. 가는 김에 쓰레기도 버리고 이거 한바탕 치우고 이 차 하려고 합니다.
어, 이 차야. 지금 한 사 차 되는
사 차야?
안녕하세요. 다음날이 밝았습니다. 리아는 밥 맛있게 먹었고요. 아주 잘 잤어요. 그지요? 음. 석규 씨는 이렇게
해장해지, 해장.
음, 해장.
해장 뭘로 하나?
국밥 먹고 싶다며.
어.
애들 깨워 빨리.
아, 민폐다, 민폐. 민폐 덩어리다.
이건 제가 만든 리아의 책인형이에요. 토리. 석규가 이름도 지어줬어요. 음. 토끼와 리아를 합쳐서 토리! 두 거인들의 수제비 듣기.
이렇게 살림 잘하는 남자들이 어딨어. 어? 그래 안 그래? 와이프들 다 가만히 앉아있고.
동의하시나요?
그래. 그럼 밥도 내가 하고.
우리 어제 둘이 둘이 다 똥 싸러 가는 사이에 우리 이거 다 치웠어.
고생했어.
오늘은 너네 둘이 다 치워. 맞아.
아, 치워 가면 이제 우리가 하면 되지. 아니, 여긴 내가 내 집이 아니라서 못하겠고.
아니, 네 집처럼 생각을 항상 하고.
그래? 진짜 한다? 진짜 한다.
응이라고 대답 못하는 저 표정.
저희는 갑니다. 세 시간 뒤에 만나요. <laughs> 자, 갑작스러운 이 차, 아니 이 박.
저희 집에 잘 들리고 짐을 다시 싸서 다시 나왔습니다.
쉬지도 못했어. 씻지도 못했어.
에이.
오랜만이야.
피곤하지?
저희 시골에 잘 도착했습니다. 큰엄마가 보일러를 미리 켜주셔가지고 조금 따뜻해졌어요. 너무 감사하게도 진짜. 이거 안 켰었으면 냉골이었을 건데. 여기서 저녁 먹을 준비하겠습니다. 자, 오늘 좀 이따가 여기 청민이 장기자랑 본, 보여줄 거예요. 청민이가 노래 한 곡 한다고 했으니까 기대해 보시죠.
임신했을 때 못 먹어서 지금 먹어요.
청민이 탄생주 어때?
너무 맛있어.
오늘 취해 안 취해?
오늘?
어.
안 취할 것 같아. 이거 너무 약주여가지고 그냥 몸만 좋아질 것 같아. 두 번째 상이 차려졌습니다. 석규는 여기 집주인답게 설거지를 하고 있어요. 석규씨! 여기 한번 봐주세요.
아우리야.
아, 허리야.
아주 맛있는 해장국을 먹고 계신다고 들었는데요.
이게 전주 해장국 이걸랑요? 이게 참 맛있는데요.
넌 뭐 약간 북한 같아.
전주에서는
이거 진짜 평양말, 평양말 아니야?
김주애가 하는 말 아니야?
임조해.
자, 한번 보여줘, 한번 보여줘, 한번 보여줘. 한번 보여줘, 한번 보여줘.
냠냠냠.